안녕하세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링을 처음 써보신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상담을 통해 얻은 근거 있는 결론입니다. 링에 대해 긍정적인 분들은 젊은 시절 발기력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관계시 지속시간을 늘리기 위해 쓴 분들입니다. 대신 발기력이 약하고 발기가 되어도 혈액 유입량이 50%에도 미치지 못하고 금방 시드는 분들이라면 별 효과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뉴맨 뉴맨플러스는 전자이든 후자이든 모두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것이 시중 링과 차이점입니다. 오늘 소개할 40대 분도 이런저런 링 다 체험을 통해 뉴맨 뉴맨플러스의 차이를 느꼈다고 하는데 어떤 차이를 느꼈는지 보실까요? 제목 처음 만나본 뉴맨. 저는 40대 초반 머스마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다가 성에 눈을 뜨다 보니 이 나이엔 자신의 사이즈와 힘에 관심이 점점 생기더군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보기도 수술도 고려해 보았고요. 사실 수술이란 게 살점을 늘리던지 보형물을 넣는다든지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작은 신체 일부, 그것도 작은 신체 일부분에 더 무겁게 한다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 링 사용을 추천받아 봤습니다. 뉴맨 링이란 걸 처음부터 접해본 건 아니었습니다. 뉴맨이 가격대가 있기에 넘어보진 못하고 저렴한 중국산 링을 먼저 사용해봤지요. 하지만 도금 제품이기에 튼튼하지도 않으며 특성상 잦은 습도 노출에 도금이 벗겨져 오히려 페니스에 기스가 나기도 해서 결국 뉴맨으로 갈아타려고 안미영 실장님과 상담을 하면서도 역시나 가격이 고무콕 링이라는 제품도 있지만 중국산 링이나 콕링이나 세균 번식엔 어쩔 수가 없더군요. 특히나 콕링은 요도라인 부분까지 누르고 있다 보니 소변 볼 때마다 빼고 일 봐야 할 것 같아 쳐다도 안 보고 뉴맨을 선택했었습니다. 상담 과정에 사이즈 측정 결과 15호가 맞겠다고 하자 약간 헐렁한 게 좋다 하여 16호로 시작하였고 착용하고 있다 보니 새벽에 일어날 때마다 텐트 치는 묵직함이 점점 커지더군요. 그러던 중 플러스 제품이 나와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20호로 변경 후 두 달이 넘어가는 시점에 점점 사이즈 변경하다 보니 22호까지 왔는데 아직도 한 단계 더 올려야 하나 할 정도로 발기력도 더 오래가고 강직도도 더 강해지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나보다 옆지가 더 좋아라 하는 건 안 비밀. 확실히 플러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평소에 습한 환경 때문에도 걱정되었지만 은으로 만들어져 오히려 살균 효과까지 있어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단점을 말하자면 잘 때 무의식 중에 뺀다는 게, 그러다가 잃어버려서 다시 재구매하다 후기란이 있어 끄적거리다가 줄여봅니다. 뉴맨 문제는 고가에다 할인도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지금까지 만들면서 가격 꿋꿋하게 지킨 것도 그만한 자부심이 있기에 그런 거 아닐까요? 하지만 수술 비용으로 몇 배 깨지는 것보다 더 저렴한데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옥보단이란 영화처럼 말의 거시기를 이식하지 않는 이상은 말이죠. 전 그렇듯이 적극 추천해봅니다. 네, 이제 어떤 선택을 하셔야 하는지 아시겠지요? 현금으로 하면 할인해 준다는 회사 믿을 수 있나요? 이것저것 필요하지도 않은 사은품으로 소비자를 유혹했다가 나중에 반품하려고 하면 사은품 가격이 오히려 더 비싸게 책정이 되어 손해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누구나 똑같은 정가 제품에 누구에게나 공정한 반품과 교환 규정, 이게 바로 소비자와 회사 모두에게 현명한 거래가 아닐까요? 효과에서만큼은 절대 애누리가 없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감사합니다.